이거, 이, 이 두 개? 반 컵씩?
내일부터 또 위에 수가 없어서
지인분이 하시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역시 마늘은 진짜 잘 됐어요. 양배추가 냉해를 입은 것 같아요. 마늘은 잘 됐는데. 다 하신 거예요? 지인분도 오늘 일은 다 하셨네요. 야, 여기 새로 오신 분이 멋지게 잘 해놓으셨네요. 오이 지지대 멋지게 설치하셨습니다. 추. 아니, 이거 좀 지켜보면 안 돼? 뿌리는 괜찮은 것 같은데.
네, 한두 개 아, 이거 물 주는 걸 잘 몰랐네.
어.
물 줘야 돼. 한 더 줘야 돼.
아, 마, 마늘 진짜 튼실해 보여. 이거, 이거, 대, 이거 대파잖아, 그죠? 아, 양파. 왜 대파하고 양파하고 비슷하게 돼가지고 다 대파인 줄 알아.
이쪽에 두 개라는
그러니까요.
여기 씨, 여기
그러니까요. 마늘은 잘 됐어요.
이게 좀 있으면 확 터진다고.
이제.
일주일이 달라요.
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파 종류니까 이건, 이건 먹으면 안 돼요?
먹으면 되는데, 이제 뿌리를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.
어. 그렇죠.
그러면 뿌리가 달릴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. 그때 되면 잎마가 시든다고.
아, 그러니까 영양 때문에. 그렇구나. 그 양파, 파.
결국은 파는 잎도 먹기 위해서 땅에 파는 거예요. 더 나누면 뿌리가 안 되고, 우리 요놈은 뿌리를 키우기 때문에.